안녕하세요, 솔솔이 분들 예진입니다. 오늘은 제가 신기동 제과점에서 슬라임 세 개를 구매를 해가지고 오늘 까보도록 할 텐데요. 우선 시작하기 전에 제가 아이패드로 찍고 있어서 눈, 눈이 조금 이상한 데 가 있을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럼 고고! 먼저 저는 뉴요커 벨벳 잉어미꾸엉 콩행크를 구매를 했는데요. 너무 기대가 되거든요. 저는 이렇게 총 세 개에서 이만 팔천팔백 원에 구매했던 것 같습니다. 여기다 가격을 띄워둘게요. 그러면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너무 설레는데요. 제가 이런 감성적인 곳에서는 슬라임을 처음 사봐가지고 기대가 됩니다. 까볼게요. 하나, 둘, 셋. 음, 이렇게 어, 이 뭐죠? 이런 이걸로 막 짜잔! 이렇게 제가 시킨 세 가지 슬라임이고 이거는 그겁니다. 점석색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가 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 개 한 개 꺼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거는 잉, 잉여미꾸엉 뭐지 이름이? 이게 쿵행크인 것 같습니다. 쿵행크. 그리고 뉴, 뉴요커 벨벳캐는 이렇게랑 이 점토도 있고 귀여워요. 그리고 이것까지 넣어주셨습니다. 이거는 음, 액티 이런 것들인 것 같은데 유라고 적혀있는데 뭔지 모르겠어요. 귀엽다, 그쵸? 이렇게 만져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저는 쿵행크부터 만져보겠습니다. 쿵행크. 이 친구는 좀 거대하니까 맨 마지막에 만져볼게요. 이거 만져볼게요. 속도 어, 소리가 있어서 저 소리가 있기 때문에 기분이 좋아요. 오, 신기한 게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음, 음, 달달한 쿠앤크 냄새가 납니다. 오레오 냄새가 납니다. 음, 만족스러워. 어, 근데 여기 안에도 뭐가 있는 것 같거든요. 한번 열어볼게요. 여기 이걸로 데코를 하는가 봐요. 얘는 그냥 데코일 뿐인가 봐요. 음, 이거를 이렇게 솔솔솔 뿌려볼게요. 음, 너무 안 예쁜, 안 예쁜데. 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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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데코가 귀엽다. 이렇게 하는 거네. 이렇게, 이렇게. 데코는 오레오랑 진저맨도 있고 이런 체스판도 있고 이런 그냥 오레오 가루 같은 것도 있습니다. 하고 이거는 센터에다가 올려두고. 오, 너무 귀엽다, 그쵸? 너무 귀여운데? 이거 빨리 만져보도록 할게요. 제가 보니까 막, 막 슬라임 유튜버들은 이거를 이렇게 하시던데 해볼게요. 기대된다. 어, 생각보다 슬라임이 차가, 차가워요. 날씨가 추워서 그런 것 같아요. 오, 오. 일단은 이게 최대인 것 같은데 어떡하지? 일단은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안에 토핑이 들어가긴 했거든요. 어머, 어머, 오, 대박.
손 너무 시려워요. 음, 어떤 느낌이냐면 이게, 이게, 이게 있어갖고 약간 아프기는 한데 그다지 막 아프진 않아요. 그러니까 아프기는 한데 이 베이스가 굉장히 좋거든요. 어떻게 설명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좋은데 베이스가 이렇게 쫀쫀하니 좋아가지고 되게 촉감 놀이하는 것 같고 좋습니다. 근데 제가 너무 찐득거려가지고 액티를 좀 넣어볼게요. 이게 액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는 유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 이게 액티인 것 같으니까 이거 넣어볼게요. 이 정도만 조금만 넣을게요. 어머, 느낌이 엄청 좋아요. 딱 이제 향은 달달한 초코향이 나요. 한번 이렇게 맡아보라고 싶어요. 너무 향이 좋아요. 기분이 좋아지는 향입니다. 이제 다른 걸 만져볼게요. 일단은 너무 만족합니다. 아, 이렇게 좀 부풀었어요. 그 따로 부푸는 걸 방지해서 통도 살 수가 있던데 제가 그걸 구매를 안 해서 약간 이렇게 불편하게 됐지만 괜찮아요. 그냥 넣으면 되지 뭐. 좀 이따 넣으면 되지 뭐. 네. 다음부터 사야지. 이제 아, 이거 만져볼게요. 잉여비 포함. 손 아픈 걸 샀지. 아무튼 만져보겠습니다.
얘도 뿔뿔이로 완전 포장을 해주셨어요. 어디 한번 봐봐요. 잉여미 포함 유클 아이클 착 청포도. 아, 이게 그건가요? 아, 이게 풀 이름인가봐요. 엘무스 내추럴 택 초, 초코 쿠키향. 어쩐지 어쩐지 어쩐지. 얘는 그러면 청포도 향이라는 건가? 한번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가 되네요. 이거 막 바스락거리던데. 어머, 청포도 향이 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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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추워서 이렇게 돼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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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신기하다. 대박 소리 엄청. 이거는 무슨 향이냐면 청포도 향이긴 한데 약간, 약간 청포도 젤리 이런 향입니다.
비즈들을 보여드리자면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사각형 모양이고 이런 세 가지 색이 있네요. 이게 뾰족해서 아프긴 하는데 소리가 워낙 좋아서 그냥 이렇게 만지고 싶어져요. 네, 지압이 조금 집에다가 좀 두면 따뜻해질 것 같아서 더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얘도 어김없이 이렇게 좀 부푸네요. 네, 좀 부푸는데 뭐 냅두면 다물어지겠지. 얘도 이렇게 이제 들어가네요. 이것도 이제 곧 들어가지겠지. 다음 거는 이런 걸 떼고 만져야 될 것 같은데, 그쵸? 다음 게 뭐냐면 뉴요커 벨벳 이름 외웠어요. 이건데 여기다가 이거를 올려서 이 토핑을 뿌려서 만지는 것 같은데 만져볼게요. 이건 벌써 마지막이에요. 네. 얘도 어김없이 이게 적혀있네요. 프리스쿨 아이 뉴클 올 그리고 딸기향. 오호, 딸기향 좋아요. 그리고 제가 이게 제일 기대돼요. 왜냐면 이거를 신, 신기동 제과점에서 이거 만지시는 걸 봤는데 느낌이 너무 좋아 보여가지고 진짜 신기동 제과점에 이런 걸 좀 사야 되잖아요. 그쵸? 아무튼 이거 되게 지금 딱 보기만 해도 너무 느낌이 좋아 보이지 않나요?
어머, 어머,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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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 귀여워. 너무 귀여워요. 느낌이 매우 좋아요. 매우 좋아, 매우. 이렇게 다 떨어지고, 아, 딸기향이 나긴 하는데 약간 약에서 나는 딸기향이네요. 제가 별로 좋-, 좋아하진 않는 냄새긴 한데 그래도 뭐 괜찮습니다. 제가 약에, 물약을 진짜 싫어해서 그 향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약간 그런 냄새가 납니다. 오, 대박. 벨벳 그건데 디테일이 이거 보세요. 어머, 먹고 싶어요 그냥. 올릴게요. 이렇게 하는 거 맞겠지? 맞는 것 같아. 이렇게 하고 나머지 것들을 뿌려볼게요. 이것부터 뿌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오, 이렇게 초도 있어. 너무 큐티뽀짝해요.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다, 다 떨어지고 있습니다. 다 떨어져요. 막 이렇게 동그라미 같은 것도 있고, 동그라미도 있고, 무슨 별의별 파츠가 다 있어요. 별도 있고, 스프링클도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응, 아, 이거 합체된 게 아니었구나. 아무튼 이렇게 합체됐네요. 이게 양이 많아서 이거 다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나중에 차차 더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욕심을 별로 안 부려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색감이 근데 너무 전체적으로 예쁘지 않나요? 네, 색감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헉, 이런 딸기 파츠도 있네요. 네. 아무튼 이러면 이것도 좀 뿌려볼게요. 이것도 처음에 다 안 뿌려도 되는 것 같아요. 굳이 처음에 다 뿌릴 필요가 없습니다. 과유불급입니다. 약간 한자 잘하는 것 같아요. 뿌려볼게요. 음, 어, 어, 제가 지금 여러분들 <laughs> 안 보여드리려 했는데 이거 지금 이런 상태입니다. 어머 어머, 예, 이렇게만 할게요. 이렇게 하겠습니다. 좀 내려서 여러분들 어쩔 수 없지. 이렇게 케이크 중앙에 꽂을게요. <laughs> 아, 귀엽다. 귀여운데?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누구의 생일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생일이라 칩시다, 여러분들. 응. 음. 그러면 이제 만져볼게요. 이거는 만지는 게 아닌 것 같죠? <clears throat> 이거 근데 진짜 양초 같은데? 응, 좋아요. 자, 만져볼게요. 되게 푸십니다. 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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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머, 어머, 어머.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이거 보세요. 신기해. 근데 양 냄새가 납니다. 오, 귀여워, 귀여워. 음, 나머지 가루도 첩첩첩첩첩첩첩 첩첩 나머지 가루 다 뿌려버릴게요. 술술술술 술술술술이님. 이런 가루가 있는지 몰랐어요. 여러분도 모르셨죠? 이게 아까 치즈케이크에 뿌리니까 더 질감이 살아있 계속 뿌리겠습니다.
어, 느낌이 좋습니다. 예쁜가요? 그 점토를 넣어가지고 단단해질 줄 알았는데 딱 맞게 됐어요. 근데 저 진짜 이게 뭔지 너무 궁금하거든요. 하, 너무 넣어보고 싶은데 왜냐면 액티베이터랑 달라요. 그래서 이게 너무 궁금한데 하, 뭐지? 먼저 볼게요. 음, 모르겠고 그냥 느낌이 더 좋아져요. 느낌이 좋네요. 음. 이거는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알 때까지 방치시켜주겠습니다. 음, 근데 저는 이거 느낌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다른 게 조금 아팠는데 얘는 안 아프요. 그리고 다 섞었을 때도 못생기지 않고 이렇게 딸기 느낌이 나서 좋은 것 같아요. 딸기는 아니지만 아무튼 딸기인가? 유역 커벨벳이 딸기는 아닐 것 같은데 딸기 느낌이 나고 좋아요. 그쵸? 아, 그래서 딸기향을 넣으셨나? 빨강색이랑 흰색이랑 넣으니까 딸기 느낌이 나네요. 어, 이거 느낌 너무 좋아요. 이게 제 최애 느낌인 것 같아요. 처음에 솔직히 향 때문에 아, 별론데 이렇게 생각했는데 향 때문에 별로 취향이 아닌데 이거 너무 느낌 좋네요. 그러니까 이게 느낌이 좋아 보이긴 했어. 역시 제과점이어서 이런 정석슬이 느낌이 좋나 봐요. <clears throat> 바품도 될 것 같은데. 아이고.
보여드릴게요. 바풍. 아니, 나 바풍 원래 잘하는데. 음, 오랜만에 만져서 폼이 좋네요. 아, 아쉽네요. 오늘은 때가 아닌가 봅니다. 아, 이게 제일 큽니다. 네, 제 원픽이라서 좀 오래 만졌습니다. 만져봤고요. 이거는 여기다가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음. 그리고 다 섞으면 양이 너무 많아서 약간 만지기 힘들 수도 있으니까 네, 이 정도 양만 만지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이렇게 들어가요. 아까우니까 다 넣어야 돼. 이렇게 됐고요. 네, 오늘 이렇게 슬라임을 만져봤는데 저는 어, 이거를 좀 <laughs> 비지를 떼서 만지도록 하겠고요. 뭐지? 다음에는 신기동 제과점의 뭐 신기호떡 이런 거 유명한 거 많잖아요. 빵 전석슬? 그런 거 한번 더 만져보고 싶습니다. 다음에 예, 이거 인기 많으면 다음에도 슬라임 한번 가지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바이. 바이바이.